잘 지내셨죠? 이 아주머니는 버벅대느냐고 지금 헤매고 있어요. 제가요, 요즘에 느끼는 건데요. 정말 살림, 일하고 살림하고, 어, 진짜 울타리 안에서만 살았어요. 단순하게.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남부 오거리에서 종합터미널 동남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러다가 진짜
삼백 미터 앞 남부 오거리에서 종합터미널 동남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정생활에 충실하고 아이 키우고 정신없고 정말 애 정말 이렇게, 어, 생각해보세요. 진짜 자기가 일하고 능력껏 아가씨 때부터 내 능력으로 먹고 살고 누구의 터치도 안 받고 알아서 살았던 사람이 한 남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만나서 어, 남편의 사고방식은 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 사고방식으로는. 근데 남편이 돈이 없는 남자를 만났어요. 저는 있는 여자예요. 그래서 열심히, 음, 저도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게 싫어서, 어, 우리 애들 열심히 앞만 보고, 하이. 진짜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았어요. 십 년 우리 애들 칠 개월, 한 살, 세 살 때, 칠 개월 때부터 애 맡기고, 어, 너무 없어서 애들 아빠가 없고, 정말 그래서 애 아빠 벌이 가지고는 경제를 유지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어, 저는 굉장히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진취적이었고 매일 배우고 공부하고 모범적으로 살았어요. 우리 친정 엄마가 저, 저만, 저한테 제가 알아서 공부하고 알아서 일하고 그렇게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스물여덟에 독립을 했고 빌라 얻어서 독립을 했고 딱 일 년 혼자 살다 보니 너무 혼자가 싫고 제가 친구들은 다 결혼해 살고
오백 미터 앞 더들육거리에서 종합터미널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혼자가 너무 외롭고 또 제가 어렸을 때 아빠가 일곱 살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 그 엄마의 끊임없는 그 엄한 교육 속에 살았고 그래서 그 자립심이 제가 되게 강했어요.
삼백 미터 앞 버들 육거리에서 종합터미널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고요. 차별하지 않았고 남편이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그래야 콩깍지 확실히 쓰여서 정말 결혼했고 했어요. 근데 결혼할 때부터 초반부터 뭔가 나하고는 안 맞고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때는 험하게 살아보지가 않았고 저는 제가 열심히 일해서 제가 얘기했듯이 음, 명품 가방 썼고 그러다 저축 안 한 거 아니에요. 저 그 당시에 월급 백이십이, 구십구 년도에요. 저 월급 백이십만 원 받았고요. 보험료 칠십만 원 넣었고요. 기숙사 생활했어요. 그렇게 해서 딱 집에 생활비 안 보내주고 우리 엄마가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혼자 한평생 자식들 키우며 고생하셨기 때문에 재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를 일 년 동안 결혼을 시키려고 선을, 부잣집 남자 선을 많이 봤는데 제가 이 사람 말아먹고 응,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 그때 제가 우리 엄마한테 한 말이 엄마 살을 맞대고 살 사람인데 사랑을 해야 살죠 이랬어요. 시건방 떠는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안 살아봐서. 현수님. 진짜 사랑 하나 믿고 남편 성실한 거 하나 믿고요. 그렇게 살았어요. 갔는데요. 제가 스토리 써야 돼요. 진짜 그 오늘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그리고 어찌어찌 해서 이십일 년 결혼생활 유지했고 삼 년 우울증 걸리고 그 전부터 애들이랑 혼자 그 짐을 다 이끌고 제가 가장 노릇하면서 살았어요. 그렇게 십팔 년 결혼생활하면 이십일 년 살면서 제가 십팔 년 먹고 살았어요. 일을 했어요. 계속. 그 어린아이 이끌면서 걔네들 청소기 학교 자모 부모에 다니면서 일 인 이십 년 그렇게 하면서 혼자 살았어요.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남편? <laughs> 자기 편한 방식으로만 살았어요. 남자의 본능으로만 살았다고요. 저거 제가 그거를 진짜 사람이요. 그 수준에서 안 살아보면 몰라요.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저 살았다고요. 아니 나쁜 사람 만나보질 않았는데 나쁜 사람 어떻게 알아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저는요 그동안 살면서 그런 사람 만나본 적이 없다고요. 저 등쳐먹은 사람이랑 어울려본 사람도 없고 저한테 해를 준 사람도 없었고 그렇게 밑바닥 살아본 적도 없고요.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냥 제가 열심히 일해서 그 돈 가지고 먹고 살았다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런 여자애를 제가 나이 먹도록 그렇게 산 사람이, 내가 쎄빠지게 일해서 내 능력으로 먹고 산 사람이 갑자기 경제가, 그래 내가 그랬어. 그럼 네가 나 애 봐야 되니까 그럼 네가 먹고 살아봐라. 그래서 삼 년 경제권 넘겨줬어요. 애들 아빠한테.
잠시 후 어린이
못 먹고 살았잖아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삼 년 우울증 걸리다가 이제 내가 도저히 우리 애들 안 되겠다 해서 삼 년 집에 머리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안내를 종료합니다.
싸매고 여기 아직 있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참, 이런, 제가 지금 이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어 살려고 정신을 차렸는데요. 삼 년 진짜 정신줄 놓고 가정폭력 피해받았고요. 정신줄 놓고 한번 네가 살아보라 하고 넘겨줬어요. 그래서 애만 바라보고 집에만 있었어요. 그러고 지금 나와보니까요. 유치원생. 네? 세상이 너무 많이 변했고요. 이 아날로그적인 이 세대인 이 아주머니도 모르겠어요. 케이티가 없어졌는 줄 알았더니 있네요. 정말 저 여기 빠꿈이었거든요. 삼 년 우울증에 집에서 버벅거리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늙어서 박스 죽게 생겼고 그렇게 가둬놨어요. 남편이 의처증이 심해서. 그리고 나는 애들하고 같이 시간 보내려고 애들만 바라보면 어떤 자, 집에 있으면요 남편이고 애, 자식 새끼 다 나가요. 제가 나와 있잖아요. 사우나 가잖아요. 그럼 다 쫓아와요. 사우나를. 저 그렇게 살았어요. 헌신하고 희생하고 나 삶 없이 살았다고요. 그렇게 하고 지금 나와 보니까요. 진짜 이거는 세상에 내 남편 무식하다고 딱 갔더니요. 무식한 사람 떼거지고요. 욕하고요. 막말하는 사람 떼거지고요. 아, 그래도요 저요. 강의 듣고 유튜브 강의 듣고요. 정신 차렸고요. 법률승이 강의 듣고 정신 차리고요. 계속 끊임없이 배웠어요. 도대체 나의 문제가 무엇인가. 내 아이의 미래를 어떻게 책임져야 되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 이제 노 백세라는데 그런 경우가 네가 지금 이제 내가 거기 장례식장이 옆이었어요. 조리원 갔을 때.
거기요, 육십구 세에 와서 누워있으면요, <gasps> 젊은 사람 같대요. 그럼 내가 거기 장례식장 우울증에 탈출하고 남편의 가정폭력에 탈출하려고 제가 조리원 일하면서, 그럼 내가 마흔아홉에 죽으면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칠십오 세에 살, 살아서 죽으면요, 아, 어, 저 사람 살다 갔다는 거예요. 그들 아침마다 제가 출근하잖아. 그럼 그들의 얼굴이 이렇게 보여요. 다 아주머니들 얼굴이요. 다 편안한 얼굴이 한 명도 없어요. 고생고생해서 결국에 장례식장에 누워있는 거예요. 제가 가면서요, 그걸 보면서 제가 뭘 느꼈어요. 그런 경우가 너는 저 거기 가서 죽을 목숨 몇천 번 왔다 갔다 했어요. 금강에 몇천 번 뛰어들려고 했어요. 갈 때마다 애들이 막는 거예요. 누군가 제 발목을. 저 애들 아빠하고 살면서요, 저요 자살 몇천 번 했어요. 하다못해 자살한 거 방치해가지고 방바닥에 뒤어가지고요, 담배 피부 이식 수술까지 했어요. 네, 그 남자랑 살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면서도요, 가정폭력 받으면서 참았어요. 왠 줄 아세요? 내 아이를 혼자 키울 수가 없어서. 내 아이들 미래 때문에. 내가 혼자, 제가 엄마 밑에서 혼자 자랐고 아빠의 그늘 없이 자랐기 때문에 내 아이는 그렇게 자, 키우고 싶지 않아서 제가 버텼다고요. 버텼어요. 죽어가면서까지도 일주일을 못 견디고요, 들어와요. 애가 보고 싶어서. 그렇게 참고 참고 이십일 년 참았다고요. 그 한 남자하고 이혼 세 번까지 해가면서 그렇게 결단을 내리고 결단을 내리고 그럼 또 와서 빌고. 제가 가정폭력 쉼터 일삼육 쉼터 얼마, 제 얼마나 많이 가는 줄 아세요? 그걸 또 용서해주고 또 들어와서 아이 보며 키우는 거로 만족하고, 그래 내 새끼랑 있는 거면 내가 저 남자 하나 비우면 못 맞히리, 이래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도저히 제 사고방식 이해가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게 안 살아봐서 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 년생들 못 먹고 못 살지 않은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 보고 지금에 와서 저 스물네 살부터 운전하고 살았어요. 제 힘으로 돈 벌어서 그렇게 살았다고요. 애들 아빠요? 가방 두 개 들고 들어왔다고요. 집이고 뭐고 제가 다 샀다고요. 이게 살아온 이 삶의 수준은, 그래 이 사람은 단칸방에 살 수 있지만 전 단칸방에서 못 살아요. 그렇게 안 살아봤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아무렇게나 입어도 저는 그렇게 안 살아봐서 나 그렇게 못 입고 못 산다고요. 제가 그렇게 안 살았는데 나보고 그렇게 살라고 하면 저 멘탈 깨져요. 저도.
그럼 우리 애들은요? 그럼 구십 년대생, 팔십 년대생들은요? 최소한 양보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요. 안 먹고. 제가 이렇게까지 제가 가난하게 그지 될 줄 몰랐죠. 이거 제 업, 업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감수하겠다고요. 그래서 몸이 바스러지고 부항 떠가매 설거지하고 진짜 낮에 일하고 밤에 또 밤에 알바까지 뛰어가면서까지 견뎠다고요. 제가 십일 개월을. 그러면 아이가 나왔어요. 작은 애가. 그냥 더 이상 못 버텨요. 나도. 애가 걔도 걔 나름대로의 생활 방식이 있잖아요. 내 뜻대로 안 움직여 죽였잖아요. 저 혼자 보면 저 얼마든지 살아요. 설거지든 뭐든 닥치는 저 다 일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의, 아이를 돌보면서 이 장애인 아이를 돌보고 지금 큰 아이는 깜빵에 있는 아이 가장 걔는 상처를 가장 많이 받은 그 아이를 돌보면서 저는, 저는 견딜 수 있다고요. 저는 어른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 잘못한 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그만한 그릇이 전 된다고요. 하지만 우리 애들은 그 그릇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필요를 누가 충족을 해줘야 되는데요. 부모가 해줘야 돼요. 그럼 어른이 저도 이제 배워서 지금 내가 뭘 잘못했고 내가 이런 부분 진짜 잘못했구나 이거를 저도 지금에서 반성하고 내가 정말 이런 거 우리 애한테 너무 잘못했구나 내가 이렇게 이제, 이제 나도 반성을 하는데 그럼 우리 애들은 아, 진짜 빈혈나요. 나 진짜. 저 지금 장례식장에 누워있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애들 아빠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나 그 사람한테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 사람 돈 받고 싶지도 않아요. 나 먹는 생활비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애들을 내가 양육할 수 있게끔 도와달라 그러고, 내가 지금 이 유튜브 사 차 혁명에 유튜브를 하고 내가 오십 평생 버벅대는 거 가지고 진짜 사랑 타령 하다가 진짜 남자 고른 게 쭉제비 고르고 진짜 고른 게 내가 쥐약을 먹었잖아요. 네? 엄마가 가라는 대로 갔으면 저도 이 고생 안 하겠으나 그때에도 저 몰라서 나도 저도 그래서 내 고집대로 하다가 지금 제가 부모 말 안 들은 값을 저도 지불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건 제가 책임지겠다는 거죠. 그러면 그러나 아이는 어떡할겠, 얘네들은 어리잖아요. 그리고 우리처럼 험하게 안 살았어요. 저는 막일도 해봤고 전 힘든 일 다 하면서 견딘 사람이기 때문에 난 그 힘이 있지만 우리 애들은 그 힘이 없다고요. 이천 년생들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걔네들 그냥 빵 사 먹으면 파리바게뜨가 빵, 파리바게뜨 가서 빵 사 먹고요. 엄마 돈 없다 그래도요. 뭐야 그, 그 뭐야 커피 전문점 가가지고 구슬 아이스크림 사 먹고요. 돈 없다 그래도 극장 가가지고 영화 보고 그러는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을 천천히 가르쳐야죠. 어떻게 한 번에 애를 궁지에 몰면 고양이도 궁지에 막 문다고 그러면 걔네들요 범죄, 사회 문제 돼요. 얘네들 다 범죄 돼요. 그래서 애들이 그거를 못 견뎌서 어? 지나가는 사람한테, 부모에게 받은 상처를 지나가는 사람한테 걔네들이 폭력으로 그게 나오는 거예요. 왜 이걸 모르나요? 네? 아니 요즘 유튜브 강의를 봐도 많고 티비, 티비를 봐도 교육해야 하는 그 시민의 의식을 높이는 그런 교육도 많이 하고 하는데 왜 그런 거를 봐야 되지 않나요? 아, 정말 그래요. 제 탓이에요. 제 탓이긴 하나 저도 할 만큼 했다는 거예요. 상대적인 관계, 관계에서 객관적으로 한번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보자 이거예요. 누가 잘못했나. 전화국 하나 찾다가요. 진짜 우리 윗집에 있는데 저는 여기가 폐쇄되는 줄 알고 잘못된 지식 때문에 지금 방방방 돌다가요. 엎어지면 코 나올 때 있는 이 케이티를 그동안 삼 년 동안 집에서 남편의 그 가정폭력으로 멘탈 깨져가지고 우울증에 넘어가 있다가 이제 이러다가 안 되겠다 나와보니까 이제 세상이 이렇게 박혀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코로나까지 나왔어요. 야, 그러면 요즘에 청소년들은 어떻게 다 아나요? 배울 시간을 주나요? 기다려주나요? 어른들은? 이 오십 먹은 나도 이렇게 버벅대고 하나하나 배워야 되고 물어봐야 되는데 애들은 그 어디서 배우나요? 부모가 집에서 하나하나 가정교육 시켰나요? 부모도 맨날 돈 벌어먹고 좋은 옷, 돈 버느냐 바빴잖아요. 저도 그랬고. 그럼 걔네들은 어디서 배우나요? 그런 역할을 아빠나 엄마가 했나요? 그럼 엄마가 그 역할을 하게끔 아빠가 가정에서 도와줬나요?
이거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저 인생 하나만 관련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도미노 현상처럼 한 사람의 문제가 이게 가정 문제가 되고 가정 문제가 사회 문제가 되고 다 도미노 현상으로 결국엔 나의 문제로 되돌아오게 돼 있어. 부메랑처럼. 지금 내가 모르고 한다고 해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면요, 그게 나중에 부메랑처럼 나한테 고스란히 돌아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요 알아야 돼요. 저 이제 돌아 돌아 이제 큰 애, 작은 애요. 공주 데려다 주고요. 애들 아빠가 그러는 바람에 차 사고 나가지고 정비소 내가 아파서 누워 있으려고 했는데 애가 아침에 안 일어나가지고 정비소 어제 보냈어요. 한 며칠 들어 누울 것 같아서. 애가 아침에 일어나라고 그렇게 얘기도 안 일어나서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차를 정비소에 가서 가져왔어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또 큰애 또 면회를 가야 돼요. 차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요. 전쟁 전쟁. 큰애는 아홉 시 반에 예약을 해놨고 작은 애 공주 데려다 주면, 예? 늦고 거기 또 공업사까지 택시 타고 가, 가가지고 와야 되고, 그런 나한테 기름값 하나도 애 맡기고 지원도 안 해놓고 기름값 하나 안 주고 주면 이혼했는데 나한테 생활비 왜 주냐고 얘기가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게 말이에요, 그게? 나 아침부터 호닥호닥 뒤로 넘어가고요. 차 다음 주 월요일날 맡기기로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큰애는 소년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거 저녁에 늦게 오는 거 확인 전에, 그래서 지금 전화국에 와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는데 사업자라서 또 세무서 가서 뭐 떼어와야 된대. 세무서 갔다가요. 케이티 여기 이웃집인지 모르고 여기 망했다고 옛날 생각하, 제가 짤, 생각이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도 케이티를 건너 건너 돌다 돌다 지금 한 시간 돌다가 지금 여기 온 거예요. 우리 신부동에서요. 여기 북일고 엎어지면 코 나올 때 놔놓고요. 제가 너무 그동안 십일 개월 조리원 일했죠. 알바했죠. 애들 깜빵 둘이 넣어놓고 마음상해서 힐링하우스 두 군데 만들었죠. 유튜브 올리려고 라이브 동영상 찍었죠. 애들 아빠 그거 보고 뭐라는 줄 알아보요? 어떤 놈 만나서 먹고 다니네요. 저보고. 아니 어떤 엄마가 두 애 깜빵 들여놨는데 어떤 돌대가 같은 년이, 예? 생각을 해보세요. 애 둘 다 피덩이 같은 내 새끼들 깜빵 들어갔는데 씨, 어떤 미친년이, 예? 놀고 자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이십일 년 산 그 남자가 지가 그렇게 놀았기 때문에 저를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자기 수준대로 상대편을 평가하듯이. 그래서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전 여기 페이북에서 이상한 사람들 저한테 들이대고 막 하트 경기 일으켜요. 경기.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저 친구 요청하면 제가 카톡으로 본다고 했죠. 어? 여자들 이상한 사진 있는 날 다 커트 치는 거예요. 그래서요. 저요, 이거 원대한 꿈과 희망을 갖고요. 우리 애들 작과 제 지금 미래의 자비예요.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요. 저한테 함부로 들이대지 마세요. 내 남자라면 이갈리고요. 지가정 제대로 돌보지 않아가매 이 헛짓거리 하는 남자분들 진짜 저 재수 없거든요. 기존에 왜 페이스북을 우리 남편이 못하게 했는지 이제 이해가 가는데 이제 이 페이스북도요 바뀌어야 돼요. 바뀌셔야 된다고요. 이 모, 제 모습이요. 당신들의 마누라 모습일 수 있고요. 자녀의 모습일 수 있고요. 이웃집 아주머니 모습이에요. 이게 제 모습이. 이 착한 아주머니의 모습이 당신 마누라 모습일 수도 있고요. 당신 들이대는 게 당신 마누라가 나가서 들이대면 좋겠어요? 그 들이댄 그 여자는 그 두 아이의 미래를 책임지기 위해서 피눈물을 내고 기어다니면서 밥도 못 먹어가면서 한 끼 먹으면서 그 유튜브 그 생방송 찍는 거예요. 돈 많아서 찍는 거 아니에요. 폐물 팔아서 쓰고요. 부자 삼 년 망해도 먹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요, 남편 만날 때요, 귀금속 많았고요. 금목걸이, 진주목걸이 다 친정엄마가 저 준 거예요. 있던 거예요, 다. 이거요, 산지 십오 년 된 선글라스예요. <laughs> 뭐냐, 그 작은 애가 없을 때는, 다 둘 다 없을 때는, 그래, 엄마가 니네들 나올 때 좋은, 훌륭하게 내가 자리 잡고 해줄게 하고 했는데, 나와서 작은 애의 그 어린 아이가 얼마나 자-, 행동을 잘 하겠어요. 버퍼링은 또 뭐예요? 나도 몰라요, 그런 거. 나 아주머니 모른다고요. 삼 년 우울증 걸려서 집에서 방콕했다고요. 저 이거, 이거 방송하는 것도요. 방송하는 것도요. 작년에 가서 배웠어요. 우리 애요. 라이브 생방송하면서 왜 공부하라고, 너 그런 거 할 시간에 배우라고 그랬던, 책 보라고 했던 엄마라고요. 저가 이러고 있다고요, 지금. 최근에 배웠다고, 최근에 이 아주머니. 아우, 뭐 기분 진짜 힘들어요. 저 지금 신청해러 가야 돼요. <laughs> 내가 진짜 시대가 얼마나 많이 바뀌는 줄 아세요? 내가 진짜 아, 진짜 이러면 안 돼요. 이 아주머니, 착한 아주머니한테 이러시면 안 되고요. 애들 아빠도 이러면 안 돼요. 내가 애들 아빠 입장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 입장도 이해를 하나 객관적으로 자녀 양육에 대해서 일 차 책임진 다음에 부부로서 이제 끝났으니까 각자 인생 살자 이거예요. 그러나 자녀 양육에 있어서 지금 엄마가 제대로 애를 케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자기가 아무리 힘들어도 일단 아이를 먼저 케어를 하는 게 일 순위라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장례식장에 누워있으면 옷이 그때서야 와서 어떻게 그러면 내 아이들은 누가 책임질 건데요. 아, 제가요. 제가 웬만한 방송 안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극도로 지금 또 멘붕이 깨진 상태인 거예요. 안 하려고 했는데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이 법적인 도움 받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고요. 당하는, 현재 저 당하는 저는요, 자식만 없으면요, 이렇게 비참하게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네. 고마워요. 아, 코로나 이렇게 바뀌어요. 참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그래서 제가 행복 찾기 캠페인을 하는 거예요. 제 남은 삶은. 그래서 이번에 그, 음, 박원순 님의 같이 삽시다 그거 나오잖아요. 이제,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 이제 어, 우리 여자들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남자들한테 의존해서 이제 안 살아요. 저도 안 살아요. 나 혼자 살지. 이십일 년 결혼생활 개고생, <laughs> 우울증. 이제 그런 거 안 해요. 아시겠죠? 시대의 흐름을 파악하셔야 돼요. 그리고 젊은 아이들, 이 미래를 짊어갈 이 젊은 아이들 기다려주시고 그 아들에게 진짜 조언을 못 해줄 망정 걔네들 인생에 초치는 말 하지 마세요. 선입견, 편견 때문에 걔네들 그것 때문에 상처받아서요. 옥상에서 뛰어내려요. 바이바이. 윤구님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바이바이.